저희가 핵융합 발전을 하려면은 태양보다 훨씬 높은 온도에서 장시간 유지를 해야 되는데, 그런 기술적으로 그게 구현할 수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다는 데 가장 큰 의미가 있고요. 실제로 오랜 시간 플라즈마를 가둘 수 있는 토카막 장치가 전 세계에 현재는 2대밖에 없고, 그중에 K-STAR만이 가장 높은 이온 온도를 낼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더 긴 시간을 할 수 있고 ITER나 차세대 상용장치에서도 가능하다는 걸 보여줬다는 데 의미가 있죠.
더 새로운 장치를 달았고 더 그 장치가 더 좋은 퍼포먼스를 낸 거에 덕을 봐서 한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2018년도에 했던 그 실험 결과와 그때 아직 잘 모르고 있던 것들의 기술적인 그 개선을 통해서 좀 더 효율화를 한 거죠. 그러니까는 뭐 한편으로 얘기하면 기대했던 그 하드웨어 뒷받침이 없이 한 거니까 뭐 하드웨어가 뒷받침을 해주면 또 다른 기회가 있을 거라는 희망이기도 한 거죠.
NBI라고 하는데 그 핵심 가열 장치이고, 이 가열 장치는 이제 벌써 5년 전에 저희가 100초 이상을 할 수 있음을 입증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체 테스트 결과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장치들을 이제 그렇게 장시간 운영하는 경험들은 사실은 저희가 거의 유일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장점을 일단 이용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다른 장치에서는 뭐 길어봐야 5초, 길어봐야 10초 이런 식의 저기 올라갔다 내려가는 걸 생각하면은 더 준단 말이죠. 그러면은 저희가 10초 이상의 펄스를 가지고, 펄스 실험을 가지고 이렇게 운영을 할 수 있는 게 강점이 될 수 있고요. 그거는 이제 주로 가열 장치의 이제 성능에 달려 있고, 두 번째는 플라즈마가 이제 그 살아있는 물체, 살아있는 생물 같거든요. 말하자면 저희 플라즈마는 그냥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자기장 안에 갇혀 있기는 한데 그 자기장 안으로 이렇게 들고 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나가는 파티클이 있고 들어오는 입자가 있는데 그 입자들을 어떻게 하면은 장시간 평형을 유지하면서 유지할 수 있느냐. 이 중에 이제 제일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가 이제 in-vessel cryo pump라고 해서 저희가 내부에 갖고 있는 특수한 장치죠. 그래서 그 in-vessel cryo pump와 플라즈마의 관계를 효율화를 시켜주는 것이 이번 실험에서 상당히 중요하게 갔어요. 저희도 이번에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그게 되고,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그 관계를 이제 정립을 시켜주는 거는 이제 저희 마그네틱 컨트롤이라고 해서 이 플라즈마를 어떻게든 형상을 이제 똑같이 오랜 시간 동안 유지하고 혹은 뭐 변화가 있을 때 어떻게 변화시켜 줄 것인가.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뭐 그런 종류의 것들이 있고요. 이제 다른 더 여러 가지 것들은 아마도 추가적인 물리 분석을 통해서 더 크리티컬한 파라미터가 뭐냐 이렇게 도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실험 끝나고 한 달 만에 이렇게 되는 일이 아니라 보통 6개월, 1년 이렇게 시간이 걸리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지금 캠페인 끝난 지 한 달 됐나요?
네, 한 달.
한 달 전 성과를 얘기하고 있는데 이제 앞으로 이제 6개월, 1년 안에 이제 그런 것들을 문헌이나 기록으로 과학적으로 정리를 해 나가야 되죠. 그리고 또 6개월 후에 실험이 또 있잖아요. 그때도 계속 후속 실험들을 해 나가면서 이제 그 뒤에 실험들이 그 연장선에 계속 있으면 그 과거의 일들은 맞는 거잖아요. 이런 얘기들을 할 수 있겠죠. 플라즈마 밀도라든가 아니면 얘네들이 얼마나 오래 가두어져 있을 수 있는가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러한 그 성능 지표들을 모두 합했을 때 우리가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그 장치의 플라즈마 성능이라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온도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다른 방향으로 잡고 있는 물리 함수들도 다 좋은 성능 쪽으로 가서 그 총합이 이제 국제적으로도 인정될 수 있을 만큼 좋은 성능을 계속 키워나가는 게 목표고요.
네.
하지만 이제 이게 KSTAR가 우리가 그 핵융합 발전소는 아니잖아요. KSTAR가 지어졌을 때 얘가 가진 목표가 있고 한계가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핵융합 장치의 그 크기라든가 아니면 거기 붙어있는 장비들의 성능에 따라서 걔의 성능이 정해지는데 KSTAR도 얘가 가진 어떤 장치의 크기, 그다음에 주변에 붙은 장치들의 어떤 목표 성능 이런 거에 따라서 어느 정도 우리 한계가 이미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그리고 그 한계를 우리가 다 도달을 해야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다는 걸 이제 알게 되는 건데 그거를 찾아가는 게 이제 과정이겠죠. 올해도 이제 그걸 이어나가는.